태국어로 종이는 กระดาษ. 에이포 용지가 다 떨어졌어. 먼저 종이가 와야 됩니다. กระดาษ. 에이포를요, 태국인들 A 발음을 그냥 에라고만 하고요. 숫자 사를 말하겠죠? C. 그것이 못 다하다. แล้ว 이미 또는 뭐뭐 했다. 종이 가방에 담아. 넣다, 담다. ใส่. 그리고 조심하셔야죠. 여기서 이 ถุง 원래 뜻은 봉투 자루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กระดาษ. 그래서 종이 봉투, 우리말로 종이 가방이 됩니다.